안녕하세요. 송이미니꽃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정말 소소한, 진짜 진짜 소소해요. 그랬는 정말 소소한 그 다이소 후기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다이소 후기를 왜 소소한데도 불구하고 왜 찍냐면, 제가 요즘에 선물 후기나 선물 후기나 교환 후기 같은 거나 이뱅 후기 같은 거만 찍고 다이소 후기 이런 건 별로 안 찍었더라고요. 찍은 지 좀 오래됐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소소하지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물품은 세 가지고요. 정말 소소하죠? 일단 먼저 이게 소스통인데, 이 소스통이거든요. 500원이에요. 일단 이 소스통을 두 개를 샀는데 이거 두 개를 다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. 비닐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거를 왜 샀냐면 제가 일단 뜯어볼게요. 잘못했다. 일단 이거를 제가 왜 샀냐면 소다 있잖아요. 소다하고 기름 넣어놓으려고 샀는데 이거 제가 소다를 그냥 지퍼백에 넣어놓거든요. 근데 막 쏟아질까봐 잘못 닫은 줄 알고 그냥 놔뒀다가는 그거 되잖아요. 다 쏟아지잖아요. 소다 입자가 고와서. 그래서 하나는 소다 담으려고 샀고 하나는 기름 있잖아요. 수제 점토 같은 거 만들 때 기름 필요하니까 계속 쓸 때마다 주방에 가서 갖고 오기가 좀 귀찮고 그렇기도 해서 그냥 한 번에 여기다 다 담아놓으려고, 어차피 먹을 것도 아니니까 한 번에 그냥 여기다 담아놓으려고 두 개 샀습니다. 이거 두 개 다 500원이고요. 다음은 이게 수성 사인펜이거든요. 이게 수성 사인펜 6번입인데 6개가 들어있어요. 검정색. 제가 이걸 또 왜 샀냐면 제가 저번에 젤펜을 샀었어요. 젤펜. 이렇게 캡, 이렇게 뚜껑 있는 거. 전에 올린 다이소 후기 보시면, 아, 시내 후기? 그건가? 어쨌든 다이소 후기 보시면 제가 젤펜을 3개 들어있는 걸 샀었어요.
근데 그걸 2개 들어있는 걸 샀었어요. 근데 그거를 2개 다 잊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DIY, 발음이 자꾸 꼬여가지고 DIY를 쓸 때는 펜이 없는 거예요. 쓸만한 펜이 다 펜이 이상해서, 아니 잘 안 나오고 막 그래서 이거 샀습니다. DIY 쓸 때나 펜으로 그냥 학교에서 필기할 때 그럴 때 쓰면 되니까 그래 샀습니다. 원래 문방구에서 사려고 그랬는데 다이소가 워낙 싸잖아요. 그래서 오늘 다이소 갔는데 보이길래 그냥 하나 샀습니다. 일단 뜯어볼게요. 이렇게 6개. 진짜 많아요. 일단은 하나 써볼게요. 이 포스트잇에다가 하나 써볼게요. 진짜 사인펜 같아요. 검정 사인펜. 근데 제가 생각했던 느낌하고 약간 다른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이구나. 제가 약간 생각했던 거와는 다른 그런 느낌입니다. 이게 볼펜이 굉장히 많았는데 또 이걸 좋은 줄 알고 샀는데 어쩔 수 없네요. 그냥 써야겠어요. 이상으로 다이소 후기를 엄청나게 소소한 다이소 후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